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. 출발했습니다. 아, 초반서부터 스피드를 내고 있는 우리 초등학교 남자 선수들. 아주 뭐 체격적으로 상당히 아주 좋고 훌륭한 선수입니다. 삼십이 번 선수가 현재 선두로, 이승현 선수가 현재 선두로 레이스를 이끌고 있습니다. 이승현, 아, 그들을 육십일 번 선수, 육십일 번의 김재신 선수가 그 뒤를 쫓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첫 번째 포인트 종이 울렸습니다. 첫 번째, 네, 첫 번째 포인트. 이제 육십사 번.
육십사 번, 삼십이 번 포인트. 육십사 번, 삼십이 번 포인트.
아, 다시 선두를 치고 나가 있는 사, 삼십이 번 선수, 삼십이 번 이승현 선수, 이승현, 그 뒤를 이민용, 이민용, 김재신, 아, 세 명의 선수. 아, 여기서 삼십이 번 선수가 스퍼트를 더 올리나요? 네, 이승현,
사십칠 번, 삼십사 번 제외. 삼십이 번, 육십사 번 포인트. 삼십이 번, 육십사 번 포인트.
이민용 선수와 이승현 선수 두 선수가 지금 선두 그룹에서 계속 어, 포인트를 획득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승현, 이민용, 김재신 세 명의 선수가 현재 선두 그룹을 유지하면서 레이스를 이끌고 있습니다. 자, 이승현, 아, 김정열 인라인 클럽의 김 이승현 선수, 그리고 이민용 선수, 김재신 선수, 세 명의 선수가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.
삼십이 번, 육십사 번 포인트. 삼십이 번, 육십사 번 포인트.
삼십이 번.
오십삼 번 제외. 육십구 번 제외.
자, 두 명의 선수가 계속해서 각축을 벌이면서 이제 나머지 일곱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
사십이 번 제외.
나머지 일곱 바퀴. 자, 다시 울리는 포인트종. 포인트를 누가 또 먼저 이 점의 포인트를 얻게 될 것인지. 자, 삼십이 번과 육십사 번 선수의 각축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네, 김재신 선수가 아웃코스를 먼저 공략을 합니다. 김재신. 자, 이번에 포인트.
오십이 번 제외.
삼십이 번, 육십사 번 포인트. 삼십이 번, 육십사 번 포인트.
현재 칠 점과 오 점의 포인트, 칠 점과 이승현 선수가 현재 칠 점, 이민영 선수가 오 점의 포인트를 획득하면서 이제 나머지 다섯 바퀴를 남겨놓게 되겠습니다.
삼십오 번 제외.
나머지 다섯 바퀴. 아, 여기 두 명의 선수가,
선수들 전방 주시합니다. 선수들 전방 확인하세요.
아, 두, 세 명의 선수가 레이스를 펼치다가 지금 두 명의 선수가 넘어지고, 아, 현재 한 명의 선수만 지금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.
육십사 번, 팔십이 번 포인트. 육십사 번, 팔십이 번 포인트. 육십일 번 제외. 삼십이 번 제외.
아, 포인트를 많이 획득을 했는데 아, 아쉽게 됐습니다. 삼십이 번 선수 이제 돌아오면 나머지 두 바퀴를 남겨놓게 되겠습니다. 두 바퀴, 나머지 두 바퀴. 이제 선두는 육십사 번.
육십사 번, 삼십칠 번 포인트. 육십사 번, 삼십칠 번 포인트.
자, 이제 나머지 한 바퀴, 나머지 한 바퀴 남겨놓게 되겠습니다. 나머지 한 바퀴. 선두가 지금 나머지 한 바퀴.
삼십팔 번 제외, 사십오 번 제외, 십사 번 제외, 육십오 번 제외.
자, 이제 후미그룹들의 레이스가 치열하게 접전되고 있습니다.
육십사 번, 삼십칠.